지난 십삼 일부터 일본에서 도촬범을 처벌할 수 있는 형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일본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그동안 고통스러웠다라는 폭로도 계속 공개되고 있고 방송에서는 법률에 대한 설명과 토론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체포되는 도촬범에는 첫 번째 범죄자를 놓고 말도 많고 체포될 때마다 더 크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몇십 년 동안 방치하고 있던 도촬 행위를 갑자기 처벌하려고 하니 일본이 뒤숭숭한 상태입니다. 법률 시행 이후 방송에서는 연일 이제 처벌받는다며 자세한 처벌 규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애매모호한 규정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설명을 구체적으로 합니다. 공개 행사에서 연예인을 촬영하는 것은 괜찮다. 그러나 속옷을 중점으로 노리면 처벌의 대상이다. 물놀이하는 아이를 촬영하는 것도 다른 가족의 벌거벗은 아이를 촬영하는 것도 처벌의 대상이다. 육상선수 등 유니폼을 입은 선수를 촬영하는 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하면 처벌 대상이 된다. 반듯하게 서서 진행하는 여성 아나운서의 모습도 위험한 각도로 촬영을 계속하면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사진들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다른 사람과 공유하면 처벌의 대상이다. 이 법의 적용을 받는 도촬범들이 하루에도 몇 명씩 체포되고 있어서 언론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사십이 세 남성이 나고야시 상업시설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탄 십오 세 소녀의 스커트에 스마트폰을 들이밀었다가 체포되었다는 뉴스는 언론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법률을 적용받게 되는 도촬범이라는 이유입니다. 십삼 일에는 후쿠오카현의 이십일 세 남자 대학생이 서점에서 여고생을 따라다니며 스커트에 스마트폰을 넣으려고 계속 시도하다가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경비원이 방범 카메라로 오랜 시간 지켜보다가 경찰에 신고를 해서 현장에서 검거된 것입니다. 언론마다 법률 시행 이후 사십이 세 남성이 처음이다. 아니다. 대학생이 첫 번째이다라고 보도가 갈리고 있습니다. 십사 일에는 나라현 사쿠라이시에서 시청의 통로 입구 카펫에 구멍을 뚫고 아주 작은 소형 카메라를 설치한 혐의로 서른여덟 세 남성이 체포되었습니다. 어떤 여성이 지나가다가 카메라를 눈치채고 끄집어낸 후에 시청을 통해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 카메라를 찾으러 온 남성이 카메라가 없어진 것을 알고 시청에 직접 분실 신고를 하면서 바로 경찰에 체포가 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그동안 도촬 피해를 당해왔다는 고백이 여기저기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행 첫날에는 항공사 승무원들이 공개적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그동안의 피해를 일일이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육상선수와 배구선수들까지 나서서 일본 내 도촬 상황을 자세히 폭로했습니다. 일본 대표팀에서 뛰고 이번 시즌에 현역에서 은퇴한 이시이 유키 선수는 최근 도촬 문제가 너무 심각했다고 공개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현역을 은퇴할 때까지 경기장에서 고성능의 망원 카메라가 따라다녔다고 밝혔습니다. 워밍업 할 때부터 부끄러운 스트레칭을 하는 순간에는 수십 대의 카메라들이 셔터를 눌렀고 그 수십 명 중에는 기자뿐 아니라 도촬 전문 관중들이 상당히 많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중에는 큰 동작을 할 때이거나 볼을 받거나 바닥에 넘어질 때가 되면 다시 또 수십 대의 카메라 셔터 소리가 요란하게 들렸다고 공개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스마트폰의 성능이 좋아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조용하게 촬영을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워밍업을 할 때 관중석을 보면 거의 대부분 카메라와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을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런 사진들이 바로 인터넷에 올라가서 확대 재생산된다는 것입니다. 특정 부위를 확대하거나 이상한 문구와 이모티콘을 붙여서 다시 새로운 이미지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스포츠 선수에 대한 도촬은 배구 선수뿐만 아니라 육상 선수들에게 가장 집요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에서 열리는 육상 선수 대회에는 항상 관음증 금지라는 문구가 적힌 경고문이 많은 위치에 전시되었습니다. 전광판에도 수시로 도촬에 대한 경고문이 표시되었습니다. 경고문에는 사진과 동영상을 통한 선수의 성희롱 방지의 노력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리고 선수에 대한 관음증, 사진 동영상의 오용, 악의적인 에스엔에스의 투고는 비열한 행위라고 강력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애슬리트 도촬이 유니폼 교체 논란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애슬리트 도촬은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하는 몰래카메라이며 주로 육상선수를 도촬하는 것입니다. 육상선수들이 몸에 붙는 옷을 입고 동작이 크기 때문에 다양한 포즈가 나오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 사백 미터 장애물 경기가 열리는 날에는 유별나게 많은 남성 관중들이 대거 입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 선수들이 장애물을 넘을 때마다 관중석에서 카메라 셔터 소리가 터졌습니다. 이 소리는 선수들이 장애물을 다 넘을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대회 날에는 선수들의 경기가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촬영하는 것을 일일이 통제하고 검사하기가 쉽지 않다고 고백합니다. 최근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여자 육상 선수의 복장을 바꾸자는 제안을 해서 현재 큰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여성은 남녀개주의 사진을 게재하면서 남자는 러닝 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있는데 여자들은 배꼽이 보이는 비키니 타입의 유니폼을 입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에서 육상 도촬이라고 하는 활동을 없애는 방법은 유니폼을 바꾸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 제안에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다. 실력이 있어도 유니폼 때문에 그만두는 학생들도 있다. 미성년자일 때부터 비키니 유니폼을 강요해왔다. 이렇게 찬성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기록을 위해서 입는 것이다. 또 페미가 스포츠에 와서 설치고 있다. 여성들이 선택한 것이다. 그리고 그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 강제로 비키니 착용을 금지하는 것은 절대 반대한다. 유니폼 교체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촬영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도촬범으로 몰고 있다고 반박합니다. 아주 이상하고 위험한 이미지로 변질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인기스타가 되도록 노력해왔다는 주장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부 여자고등학교와 여자 육상 선수가 도촬을 당해서 유명스타가 되는 것을 의도하기도 한다고 비판합니다. 여자 고등학교 육상부는 그동안 훈련 시간에 촬영을 하려고 들어오는 사람들을 막지도 않았고 도리어 촬영을 하도록 워밍업과 러닝을 의도적으로 길게 해왔다고 지적합니다. 여학생들이 카메라로 주목을 받으면 더 인기 있는 육상 스타가 되기 위해 정말 열심히 훈련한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몰래 스커트 안을 찍는 행위나 몰래 카메라를 설치하는 행위는 처벌해야 하지만 스포츠 선수에 대한 촬영을 모두 도촬범으로 모는 것은 옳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특히 이번 법률 개정에서 성적인 외모 촬영에서 엉덩이와 가슴도 성적인 부분이라고 설명한 것에 대한 반발이 심합니다. 엉덩이와 가슴을 찍지 않으면 도대체 어디를 찍으라는 말인가? 엉덩이와 가슴이 모두 불법이면 언론의 처벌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한두 번의 촬영은 불법이 아니고 여러 번 촬영하면 불법이라는 규정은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스포츠 선수들 중에 의도적으로 촬영을 하라고 포즈와 외모를 준비해주는 선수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선수들이 스스로 몸매를 드러내고 인기 있는 스타가 되기를 원했다는 주장입니다. 실제 스포츠 선수 중에 그라비아 모델로 전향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것은 그동안 촬영을 매력적으로 해주고 확산시켜준 팬들의 공로라고 반박합니다. 실제 일본에서는 그라비아 관련 비즈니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도촬 형태의 사진조차 한계도 없이 보도되는 실정입니다. 수위도 높고 자극적이기 때문에 도촬까지도 파파라치 정도로 취급하면서 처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번 법률 개정으로 엉덩이와 가슴을 찍는 도촬 취미활동에 제약을 받게 된 많은 일본인들이 강력 항의하는 이유입니다. 언론은 허들을 넘을 때 사진을 찍어도 되고 일반인은 안 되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반발합니다. 일본에서의 도촬 범죄는 처벌이 어렵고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는 일본인들이 많습니다. 법망을 피해가는 최첨단 기술과 기법이 계속 발전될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법을 하나 만들었다고 평생 뿌리를 내린 도촬 취미 활동이 없어지지 않을 상황입니다.